저번 좀비 아포칼립스에서 좀비 천 마리를 잡았었죠. 이번에 오천 마리예요. 밤마다 좀비가 끊임없이 몰려오는 이 아포칼립스에서 구독자 수만큼 좀비를 잡아볼 겁니다. 물론 쉽진 않겠지만요. 자, 일단 첫날에는 좀비가 나오지 않습니다. 빠르게 아이템을 파밍하고 베이스 캠프를 찾아야 합니다. 구독자 수만큼 잡는다고 했으니까 오천 마리를 잡아야 하는데 하루에 오십 마리씩 잡으면 되겠네요. 큰일 났네. 언제 다 잡냐? 참고로 이 좀비 모드에선 삼십 일 이후에 좀비들이 변이해서 더 강력한 좀비들이 나타납니다. 그 전까지 총도 만들고 각종 트랩을 설치한 기지를 만들어놔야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인 나무검이랑 곡괭이를 만들어주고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폐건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편의점, 아파트, 빌라 등 여러 건물들이 있는데 여긴 편의점이네요. 폐건물 상자에는 여러 무기와 먹을 것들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좀비 소굴이 되는 곳이니 초반에 빨리 털어야 됩니다. 렌치, 야구방망이 등 좀비 아포칼립스 하면 떠오르는 무기들이 많이 드랍됩니다. 다 성능도 좋기 때문에 챙겨줍시다. 밤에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좀비가 나올 겁니다. 그 전까지 빨리 기지로 삼을 만한 건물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총모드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화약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화약 두 개당 총알 오십 발 정도 만들 수가 있어요. 상자에서 나오는 템들은 대부분 후반에 쓸 무기들의 재료입니다. 전부 다 챙겨야 합니다. 일단 첫날인 만큼 건물만 계속 파밍했습니다. 정신없이 파밍하고 나니까 벌써 해가 지더라고요. 곧 좀비가 몰려오니까 앞에 있는 빌라에서 하루를 보내야겠습니다. 이제 좀비 웨이브가 몰려올 겁니다. 어, 뭐야? 이대로 가다간 이곳도 좀비 소굴이 될 게 뻔하니 일단 하룻밤을 잤습니다. 이 일차에 일어나고 보니 역시나 좀비 소굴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좀 때려서 잡아보려 했는데 아니, 줄어들긴 하는 거야? 야구방망이만 부서지려 하고 좀비 수는 그대로였습니다. 하는 수 없이 일단 내려가서 좀비를 밖으로 빼내야겠어요. 저건 더 이상 내 집이 아닌 것 같아. 우선 좀비를 잡아보려 했는데 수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용암 구덩이를 이용해서 다 잡아주고 이제 아이템을 좀 파밍하고 기지를 강화할 트랩을 만들 겁니다. 좀비 변이가 일어나기 전까지 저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우선 제가 기지로 삼을 건물은 옥상까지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 층은 트랩과 철창으로 좀비의 출입을 막을 겁니다. 일 층이 뚫려버리면 위층까지 하이패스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단단하게 해놔야겠죠. 그리고 이 층과 삼 층은 창고로 사용하면서 템을 모아놓을 거예요. 마지막 옥상은 감시탑 꼭대기 용도와 각종 농사를 지을 예정입니다. 걱정되는 것은 변이 좀비 중에 혹시라도 날아다니거나 벽을 타는 녀석이 있다면 옥상을 통해서 기지로 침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그건 뭐 나중에 생각합시다. 우선 지금 당장은 재료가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얻은 것들을 최대한 끌어모아서 일 층을 강화할 겁니다. 먼저 옥상에 있는 철창을 철거해주고 불필요한 블럭들을 모두 캐줬습니다.
이제 부족한 철창은 주변에 있는 건물에서 다 가져올 겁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철로 된 펜스도 다 털어줬습니다. 이건 가시트랩의 상위 버전인데 닿으면 거미줄처럼 늘어지고 추가로 지속 피해까지 입힙니다. 초반에 좀비로부터 방어할 때 정말 유용한 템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정정당당하게 칼 한 자루만 들고 좀비들이랑 싸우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분들 한 마리가 아니라 오천 마리입니다. 개미 오천 마리도 잡기 힘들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소중한 구독 하나하나가 모여 제가 오천 유튜버가 되었다는 사실이 너무 기쁩니다. 누군가는 하루 만에 오르는 수치겠지만 아무튼 아까 가지고 온 거미줄 가시트랩을 앞쪽에 설치해주고 남은 창문들은 모두 막아줄 겁니다. 좀비들은 창문이나 나무로 된 블록도 부수고 들어오기 때문에 공격은 할 수 있게 고작 한 칸이라는 작은 틈은 놔두고 모두 다 메워줄 겁니다. 그 작은 틈을 통해서 저는 공격을 하면서 좀비를 잡고 디펜스 게임처럼 좀비 웨이브를 막아볼 계획입니다. 물론 변이 좀비가 나타나면 뚫릴지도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문도 다 막아주고 일 층 방어선 구축이 완료되었습니다. 일 층 방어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점 중 하나가 좀미니들은 저 작은 틈 사이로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좀 더 보완을 해야겠네요. 추가적으로 뒤뜰에 용암도 둘러줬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변이 좀비가 벽을 못하게끔 말이죠. 그리고 문 쪽에 가시 트랩을 보충해주고 좀미니가 못 올라오게끔 펜스도 더 쳤습니다. 이 차적으로 안쪽 보안도 강화할 겁니다. 혹시라도 일 층이 뚫릴 것을 대비해서 이 층으로 가는 계단에 철문을 설치했습니다. 이러면 일 층이 뚫려도 이 층까지 좀비가 오는 일은 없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층에 불필요한 벽을 제거하고 기지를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아침에는 기지 강화를 하고 밤에는 좀비를 잡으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중간에 좀비를 얼마나 잡았는지 확인해봤는데 뭐가 이렇게 적어? 큰일 났다. 오래 걸리겠다 이거. 이때 약간 아차 싶더라고요. 기지도 완성했으니 이젠 밤에 좀비한테 습격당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 남았죠. 바로 무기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무기는 이 단검다리인데 이거를 계속 쓰다간 나중에 변이 좀비한테 두들겨 맞을 겁니다. 어서 새로운 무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뭐 좀비 아포칼립스 하면 생각나는 무기들이 많죠. 야구방망이, 소방도끼, 화염방사기 등등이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든든한 국밥 같은 녀석은 단연컨대 총입니다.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우선 총을 만들기 위해선 총기 제작대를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제작대부터 철이 많이 들어가지만 총의 경우에는 많이 들어가면 철이 네 세트까지 필요합니다. 이거 철 좀 많이 들어야겠는데요? 일단 기지에서부터 밑으로 쭉 파줬습니다. 이 redstone 같은 광물은 루비인데 후반 종결템에 쓰일 재료입니다. 철도 캐는 겸 캐주었습니다. 그리고 화약에 들어가는 광물도 얻어줬습니다. 제가 모드 하나를 추가했는데 이 광물 두 개를 합치면 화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총알 만드는데 화약이 많이 드니 다 캐줘야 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광물들이 추가돼서 모두 캐줬습니다. 근데 광질 장면만 보면 재미없으니까 스킵해드릴게요. 그 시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드디어 총기 제작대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설치해봤는데 이거 생각보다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네요. 일단 다양한 종류의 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선택한 총은 바로 에이케이 사십칠입니다. 완전 국룰총이죠. 시간 지체 없이 이걸로 바로 좀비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좀비? 뭐 많이 몰려오긴 하죠. 하지만 그까짓 좀비 따위가 총 앞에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계속 밤마다 사냥했습니다. 뭐 아직 오백 마리지만요. 방어구도 좀 맞춰줬습니다. 이제 곧 변이 좀비가 나오거든요. 그 뒤로 일 층에서 계속 좀비를 잡다 보니 어느덧 좀비 천오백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변이 좀비가 나타날 겁니다. 마지막 날인 만큼 템과 기지를 더 강화해 줄 거예요. 먼저 기본적인 인챈트부터 해줬습니다. 효율 오케이. 이제 기지 주변에 철창을 둘러서 행동 반경을 확보할 겁니다. 변이 좀비는 일반 좀비와는 다르게 아침에도 스폰이 되기 때문에 아침 저녁 상관없이 위험해질 겁니다. 미리 내 구역을 넓혀놔야 좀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죠. 주변 흙을 깎아주고 바로 구역을 넓히는 벽을 쌓았습니다. 지금 구독자 수만큼 좀비를 잡는 것처럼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구독자나 좋아요 수만큼 뭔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이 누를 타이밍이에요. 아무튼 벽을 쌓았으니 일 층에 있던 철창을 부셔줬습니다. 그 후에 트랩도 보충했어요. 오늘이 지나면 이렇게 아침에 평화롭게 기지 강화를 할 수 없을 겁니다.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최대한 많이 해줬습니다. 일단 지금 분명 아침인데 좀비들이 스폰되고 있어요. 확실히 처음 보는 좀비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지금 주변에 완전 좀비밖에 없어요. 이거 나무 캐러 가기도 힘들겠는데? 얘 나한테 오는 거야? 어우. 한번 싸워봤는데 답도 없었습니다. 야, 어떡하냐 이거. 변이 좀비 확실히 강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체력도 엄청 높고 무엇보다도 아침이 더 이상 평화롭지 못한다는 게 컸습니다. 그래도 데미지는 약한 것 같아서 빠르게 나무를 파밍하려 했는데 강아지 뭐야? 어? 착각이었습니다. 진짜 세요. 일단 변이 좀비 중에 조심해야 할 녀석은 바로 이분이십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망치에 데미지가 무려 이십칠인데 한 일곱 대는 가뿐하게 버티는 분이십니다. 총으로도 쏴봤는데 삼십 발 맞고 살아있더라고요. 되도록이면 그냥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침 나온 좀비 네 마리를 뭉친 것 같은 이 녀석도 그냥 피하는 게 좋아요. 야, 많이도 몰려온다.
그래도 초반에 미리 세워둔 기지 덕에 안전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잡으면 오천 마리까지 거의 하루 종일 잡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좀비를 잡는 새로운 계획을 하나 세웠죠. 바로 몰이 사냥을 할 겁니다. 일자로 된 통로를 만들어서 한 곳으로만 좀비가 들어오게 할 겁니다. 그러면 사방에서 몰려오는 좀비를 상대하는 것보다 좀 더 수월하게 좀비를 잡을 수 있겠죠. 계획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앞쪽에 가시트랩을 통해 좀비들의 움직임을 막고 좀 더 수월하게 좀비를 잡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뭐 계속 좀비를 잡아줬습니다. 근데 진짜 좀비가 많긴 하더라고요. 새로운 비장의 무기를 하나 만들 겁니다. 바로 로켓 런처입니다. 근데 재료가 아예 없어요. 지금 당장 구하러 가봅시다. 철이야 뭐 늘 그랬던 것처럼 광질을 통해서 얻어줬습니다. 이제 나무를 캐러 가야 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죠. 밖에는 좀비들이 활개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최대한 피해서 나무만 캐고 집으로 가야 합니다. 제발! 이게 왜 어렵냐면 시간을 조금이라도 지체하면 네, 이렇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유명했었나? 일단 다행히 큰 나무 하나를 캐는데 성공해서 당분간은 나무가 부족할 일은 없겠네요. 가자. 이제 마지막 남은 재료는 석영인데 제일 쉽죠. 그냥 지옥 가서 석영 캐오면 됩니다. 재료는 모두 모았습니다. 이제 만들어주고 사용해볼게요. 데미지가 무려 백짜리여서 웬만한 좀비들은 즉사입니다. 예? 조준을 안하고 쏘면 자기가 맞는 버그가 있더라고요. 다시 쏴봤는데 성능은 확실히 좋았어요. 시원하죠? 자, 이제 약 천칠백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부터는 계속 좀비만 잡아줄 겁니다. 참고로 거의 다섯 시간 동안 좀비만 잡았어요. 다음엔 좀비 안 잡을래. 중간에 조준경 하나 더 만들어줬습니다. 성능 보니 진작 쓸 걸 그랬네요. 이걸 이제 알았네. 여러분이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셨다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는 거죠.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만들 테니 기대해주세요. 좀비는 밤낮 없이 계속 몰려왔습니다. 덕분에 지루하지 않게 계속 잡았어요.
그래도 뭐 오천 마리 잡았네요. 힘들었어요. 봐줘서 고마워요.